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게임인데? 유명한 게임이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4질을 해달라 그랬나, 이 녀석? 14질 연습을 왜 하지? 이거 힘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dder 안 한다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옛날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4질 빌드 어지간히 안 좋은데 뭘 김태경이 한다는 드립을 하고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원하니까 해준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어떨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laughs> 백업하면서 14번, 14 지를 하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희한한 애들 많아. 희한해. 희한해.
업그레이드 완료.
뭔가 안 써. 형 S인데 안 해. 넌 말 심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너 좀 건방져. ladder를 안 하면 안 하지 뭘 피해. <laughs> 꼭 ladder 해야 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세즈 모드 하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지질한 놈, 지질한 놈, 지질한 놈, 이런 지질한 놈, 지질 지질 지질한 놈. 14질을 해달래. 방제가 14질 뭐 연습한다고 프로토스 오라 그러고 14질 해달라는 방제였는데 어이가 없네. 14질 같은 경우에는 뭐 맵에 따라서 약간 좀 특수한 상황에서 뭐 가끔? 가끔 하는 빌드긴 해요. 네, 좋지는 않고. 그리고 이놈아 이제 barrack 더블 하는데 zealot이 사실 할 게 없거든 초반에. 뭐 one zealot 하나 뽑고 뭐 드랍 푸시하는 거 옛날에도 뭐 가끔씩 하기는 하는데 딱히 그 유용하게 쓸 일이 별로 안 생겨요. 배떡하고 벙커 박으면 사실 막히거든. 그리고 이놈아가 뭐 dragoon push dragoon으로 벙커 때리면서 zealot이랑 가시 푸시한다 그래서 의미 없거든. 나나 태경이나 스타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테란 상대로 14질 zealot을 몇 판이나 했겠어. 안 한 경우가 훨씬 많죠. 벙커를 박고 저기 command를 박네. <laughs> 어휴, 14질 안 했으면은 욕했겠다. <laughs> Zealot이 보이지도 않는데 지금 이러고 있어. 이씨. <laughs> Zealot 아직 도착도 안 했다 임마. 벙커 받고 여기서 이러고 있어. Zealot 보이지도 않았는데 이런 놈한테 14질 14zealot 안 하면 쌍욕 박습니다. 방제 안 보고 들어왔냐, 왜 14질 안 하냐고 막 욕할 거야 아마. 14질 안 옴? 어이없네. 오키키. <laughs> 이거 뭐 짓다 취소했네. 팩토리 짓고. 나 진짜 못 막는데 형이 못해. 그거 기다렸다가 드랍 푸시 던지면서. <laughs> 아, 잣 같은 옛날 S래. <laughs> 재미난 녀석이구만. 돈 일부러 모으는구나. 바카닉 하려고. 바카닉 때려버리네 임마. 나는 몰래 다크야 임마. ladder 피해 도망간 새끼가 깝치니까 존나 눈꼴쇼. 아, ladder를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스타 하면서. 그래도 안 할 수도 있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스캔이 있었지만 할 게 없거든요. 네. 이거 여기서 딱 다크가 여기 올 때 이거 흐물흐물 거리는 거 보면서 스캔 뿌렸어야 돼요. 막으려면. 이렇게 들어와서 탱크를 뒤쪽에서 썰기 시작하면 스캔 뿌려도 벙커로 다크 아마 못 잡을 거야. 바로 나가버렸죠. 입 털다가. 바로 나가버리죠. 그냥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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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버리지요. 스캔을 한 방 뿌리긴 했네. 그러면서 나가버리죠. 금방진 너무 세지. 바로 나가버리죠. 건방진 너무 세지.